안녕, 친한 이모야. 오늘 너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앤디가 나쁜 말을 해요. 글 도로테아 라흐너, 그림 테통킹. 어렵지? <laughs> 자, 우리 한번 재밌게 들어볼까? Let's go! 따르릉 따르릉 전화벨이 울렸어요. 신디는 급하게 달려가다가 앤디를 뻥 걷어차고 말았어요. 에이, 누나! 앤디는 잔뜩 화가 나서 욕을 퍼부었어요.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이 없는 정말 정말 고약한 욕이었답니다. 그리고 나자 앤디는 미안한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늦었답니다. 욕은 이미 누나에게 갔으니까요. 신디는 빵 굽는 남자친구 테드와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 테드는 너무 바빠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갈 수 없다고 했지요. 그러자 화가 난 신디는 전화에 대고 앤디가 했던 고약하고 지독한 욕을 막 퍼부었어요. 앤디는 빨리 가서 자기가 한 욕을 찾아다 지하실에 꼭꼭 감추어야겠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이번에도 너무 늦었답니다. 테드는 벌써 파란 자전거에 빵을 싣고 거리로 나섰거든요. 신디 때문에 무척 화가 난 테드는 얼굴을 불그락 푸르락 하면서 큰 소리로 욕을 했어요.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한 그 욕은 마침 열려있던 창문을 통해 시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아, 이럴 수가! 내가 뭘 생각하고 있었더라? 시인은 소리쳤어요. 시인이 막 다시 생각을 떠올린 순간 오토바이가 부르릉 큰 소리를 내며 지나갔어요. 시인의 머릿속은 엉망이 되었답니다. 시인은 너무너무 화가 나서 오토바이 대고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서운 욕을 있는 대로 퍼부었어요. 오토바이를 탄 사람은 갈 길이 아주 급했어요. 그런데 나잘난 공주가 좁은 산길에서 말을 타고 얼쩡대니 참을 수가 없었지요. 오토바이를 탄 사람은 대뜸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섭고 아우 더러운 욕을 내뱉었어요. 그때 나잘난 공주 앞에 공룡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공주는 놀라서 공룡에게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섭고 더럽고 소름 끼치는 욕을 퍼부었어요. 공룡은 화가 나서 씩씩거리며 하늘로 날아올랐지요. 앤디는 자기가 내뱉은 욕을 붙잡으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답니다. 욕을 찾아 도시를 벗어나 숲을 지나고 산과 골짜기를 넘었지요. 이윽고 앤디는 공룡의 뒤를 쫓아 바다 위까지 날아왔습니다. 공룡은 배가 무지무지 고팠어요. 아래를 보니 물고기를 한가득 실은 배가 보였지요. 공룡은 생선을 무척 싫어한답니다. 자기는 배가 쫄쫄 고픈데 어부가 물고기를 많이 잡자 공룡은 심술이 났어요. 그래서 어부에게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섭고 더럽고 소름 끼치는 무시무시한 욕을 뿜어냈어요. 부두에 도착한 어부는 시장으로 갔습니다. 아직도 귓가에 공룡이 뿜어댄 욕이 맴돌았지만 잊어버리려고 했어요. 바로 그때 채소 장수 아주머니의 상자에서 호박이 하나 굴러떨어졌어요. 하마터면 어부는 발을 찧을 뻔했답니다. 아, 이봐요 아줌마! 어부는 고래고래 고함을 치다가 공룡이 퍼부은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섭고 더럽고 소름 끼치고 무시무시무시하고 치사한 욕을 시장 바닥에 쏟아 놓았습니다. 욕은 채소 장수 아주머니 바로 앞에 한 무더기가 되어 떨어졌지요. 별것도 아닌데 뭘 그래요? 아주머니는 욕을 집어 손으로 꽉꽉 뭉쳤어요. 그러고는 낡은 감자 주머니 안에 집어넣어 꽁꽁 묶은 다음 욕주머니를 바다로 풍덩 던져버렸답니다. 욕주머니는 꼬르르 바다 밑으로 가라앉았어요. 꽃게랑 불가사리, 물고기들이 몰려들었답니다. 문어는 초록색 먹물을 뿜어댔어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욕주머니는 꼼짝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다들 실망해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마침내 앤디가 헐떡대 헐떡대며 시장에 도착했어요. 다행히 모든 일이 잘 마무리되어 있었답니다. 자, 이거 내 선물이야. 아유, 기쁨을 주는 좋은 말들이란다. 아주머니는 앤디에게 상냥한 말꽃송이를 한아름 안겨주었어요. 고마워요, 아줌마. 앤디가 말했어요. 돌아오는 길에 앤디는 말꽃송이를 조금 떼어 어부에게 주었답니다. 그리고 공룡에게도 조금 주었어요. 공룡은 기뻐서 꼬리를 흔들며 멋지게 춤을 추었습니다. 앤디는 나잘난 공주에게도 말꽃송이를 나누어 주었지요. 공주는 백화처럼 우아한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는 뜻으로 달리는 말 위에 올라서는 근사한 묘기를 보여주었답니다. 저 멀리서 오토바이가 빠르게 달려왔어요. 앤디는 오토바이를 탄 사람에게도 말꽃송이를 나누어 주었지요. 부르릉 부르릉 오토바이 소리가 앤디에게는 고마워 고마워 하는 인사처럼 들렸답니다. 앤디는 시인에게도 아름다운 말꽃송이를 한 무더기 건네주었어요. 시인은 지금까지 쓴 그 어떤 시보다 아름다운 시를 썼답니다. 신디의 남자친구 테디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테디는 말꽃송이를 받고 집으로 와서는 신디에게 전화를 걸었지요.
안녕, 신디. 우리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갈까? 얘들아, 이모랑 떡볶이나 먹으러 갈까? 신디는 전화기를 통해 테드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어요. 물론 신디는 이렇게 말했지요. 와, 신난다. 어, 금방 갈게. 말꽃송이는 여러 사람에게 나누어지었지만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어요. 누나, 이걸 어떻게 하지? 고약하고 지독하고 끔찍하고 무섭고 더럽고 소름 끼치고 무시무시하고 치사한 욕이 생각날 때를 대비해서 잘 간직해두자. 신디 누나가 대답했어요. 앤디는 시장 아주머니가 준 말꽃송이 선물을 침대 옆 작은 보물 창고 속에 꼭꼭 잘 넣어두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음, 오늘 이모가 읽어준 책처럼 오늘부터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에게 예쁜 말만 하기야. 약속! 우리 다음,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